네, 그럼 오늘의 마지막 질문입니다. 상가의 감정평가액이 오피스텔과 대비했을 때 불리하지 않을까요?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요. 이 부분은 어떤가요?
확실히 이 부분은 뭐 우리 두 분이 다 아실 것 같은데요. 이거 케바케잖아요.
그렇죠.
네.
네.
예, 왜냐면 상가 가치가 높을 때가 있었어요. 훨씬 오피스텔 가치보다.
네. 네.
근데 지금은 이제 역전된 현상이었잖아요. 역전되다 보니까 상가 가치가 굉장히 떨어졌지 않습니까? 이 다 감평에 영향을 미칩니다. 그래서 상가 감정평가액이 오피스텔 대비했을 때 불리하지 않나요? 지금에서는 불리할 수 있어요. 특히 공실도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이 감정평가 금액 자체가 낮아질 수밖에 없고, 또 게다가 이 오피스텔과 상가를 비교할 때는 많은 차이가 있지 않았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차이가 벌어지고 있습니다. 오피스텔 월등히 높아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. 상가하고 아파트는 뭐 비교할 수 없었죠. 이건 원래부터 그랬으니까요. 주거용이 더 소중했으니까, 주거용이 더 높았으니까 항상. 그래서 이제 뭐 감정평가 금액은 뭐 상가가 더 낮은 것은 사실입니다. 근데 이게 또 언젠가 또 역전될 수도 있어요. 여기가 뭐 갑자기 이제 유동인구가 많아져서 상가가 굉장히 활성화됐다라고 할 때는 상가의 가치가 높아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예, 이거는 case by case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오늘 5가지 질문을 가지고 변호사님의 명쾌하고 또 이해하기 쉬운 설명 잘 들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오늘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는 정 PD님 어떠셨나요?
오늘은 이제 사실 가장 조금 저한테 와닿았던 건 이제 빨리 해야 된다.
네.
<laughs> 오피스텔 재건축을 빨리 해야 된다.
하게 될 경우, 네.
예, 그렇죠. 분양가 상한제나 초과이익 환수제가 생길 확률이 높다라는 이런 정보들.
네.
예, 그리고 이제 빨리 정말 하고 싶다.
<laughs> 하고 싶다.
<laughs> 늘 하고 싶다, 나도.
언제나. 네, 결론은 우리도 건물주가 돼서 이 결의안을 해보고 싶다라는.
<laughs> 네, 너무 해보고 싶습니다.
<laughs> 네, 네. 지금 또 이 시청을 하시는 또 실제로 소유자분들한테는 또 얼마나 이 하나하나의 질문이 소중할까요?
네.
그래서 저희가 앞으로도 더 선별해서 꼭 필요한 질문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휴가철이 시작되는 7월이 다음 달에 이제 곧 올 텐데요. 무엇보다 건강 유의하시고요. 저희는 7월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종식 변호사의 상가 오피스텔 재건축 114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